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달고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 만들려면 일단 설탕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식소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달고나 만드는 세트는 이렇게 팔더라고요. 자, 상자를 한번 뜯어볼게요. 여기 국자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끌개랑 밑에 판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누르는 거랑 이렇게 다양한 모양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국자에 설탕 한 숟가락을 넣고, 자, 이렇게 설탕 한 숟가락 넣고, 자, 가스불 켜고, 자, 가스불은 약하게 합니다. 이 위에 올려놓으면 설탕이 익을 거예요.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젓가락으로 저어주면서 설탕이 녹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오, 설탕이 녹기 시작했어요. 자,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요. 젓가락으로 설탕을 안 저어주면은 설탕이 바로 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꼭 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저어주면은 설탕이 조금씩 녹으면서 액체로 변해요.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주면 되거든요. 계속해서 저어줍니다. 설탕이 액체로 다 녹았습니다. 자, 그럼 이때 빨리 식소다를 이렇게 아주 조금 이렇게 넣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빨리빨리 저어라 저어라 저어라. 됐다 됐다 됐다. 불 끄고. 자, 지금 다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열심히 저어서 딱! 됐다 됐다 됐다. 자, 그럼 이제 이걸로 눌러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올리브유 조금 이렇게 해서, 자, 갑니다. 꾹 누르고, 붙었다. 뭐야 이거! 따르르. 여러분들, 맛은 있는데 실패했어요. 실패 이유는 여기 판에 기름칠을 먼저 안 해줬어요. 그래서 설탕이 달라붙어 버렸어. 이번에는 여기 판에 먼저 기름을 이렇게 뿌리고 판에 기름칠을 먼저 해줍니다. 이렇게 해야지 달고나가 달라붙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여기 판에도 기름칠을 해놓습니다. 자, 이렇게 설탕을 2스푼 정도 넣고, 아니다, 3스푼. 됐어. 자, 다시 설탕을 녹입니다. 갑자기 불을 너무 세게 하면은 설탕이 타버려요. 그래서 설탕이 안 타면서 녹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설탕이 다 녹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식소다를 투여하겠습니다. 자, 식소다 준비하시고, 식소다 발사! 식소다 넣었다. 자, 지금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 자, 한순간에 실수가 또 달고나를 망치게 될 거야. 잘해야 돼. 자, 됐어, 됐어. 자, 됐어, 됐어. 자, 끝을 짝짝 이렇게 돌려서, 자, 떨! 간다, 간다! 떨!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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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자, 그럼 이제 이거 누르겠습니다. 꾹!
자, 이거 한번 떼보겠습니다. 왜 안 떨어져? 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이야! 됐어, 됐어. 자, 이제 어떤 모양 하지? 별 모양. 자, 이렇게 하고 꾹 누르고, 자, 하트 모양. 이렇게 해서 꾹 누르고, 삐약이 모양도 이렇게 해서 꾹 누르고, 됐다. 자, 드디어 성공이 거의 코앞에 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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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그럼 이제 이 모형을 다 빼고, 에? 모양이 잘 안 나왔어요. 더 세게 눌렀어야 되나 보다. 우와, 다 부서졌다! 우와! 따라라. 다 박살났어요. 근데 맛있어. 아, 이번엔 성공했지만 다 박살나버렸어요. 근데 맛은 짱. 여기! 지금 하트 모양이 살아있어. 여러분들 보이시죠? 하트 모양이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이 하트 모양을 한번 맞춰볼게요. 조심조심. 됐어. 자, 여러분들 하트 모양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조심조심. 됐어. 좀 더, 좀 더. 됐어, 됐어. 여러분들. 하트 모양 성공! 하트 모양. 꼭 누르고. 됐어, 됐어. 여기서 빨리 이 모양을 이렇게 찍어줘야 돼요. 이게 마르기 전에. 꼭, 꼭. 아직 안 굳었다, 안 굳었다. 됐다, 됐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오, 이쁘게 잘 됐다. 별 모양이랑 이렇게 새 모양이 있습니다. 원래는 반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허팝이 지금은 손으로 툭툭 잘라 보겠습니다. 조심, 조심, 조심. 아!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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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지금 별 모양이 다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힘을 내서 좀만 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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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성공! 성공! 별입니다. 옛날에 학교 마치고 딱 집에 가는 길에 달고나 아저씨 있어가지고 이제 돈 100원 주면서 하면서 이렇게 모양을 맞추면 하나 더 주고 막 이랬는데, 여러분들, 안녕! 좀 전에 설탕으로 달고나를 만들어 먹었는데요. 진짜 재미도 있었고 맛도 좋았습니다.
근데 설탕이랑 비슷하게 생긴 게 하나 더 있잖아요. 바로 소금입니다. 그럼 소금으로 달고나를 만들면 진짜 설탕 달고나처럼 똑같이 만들어지는지 그 맛은 어떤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자에 소금을 한가득 넣고 소금을 끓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설탕처럼 액체가 생기진 않고 있습니다. 아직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왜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걸까? 여러분들, 소금이 녹지 않습니다. 끓인 소금을 그릇에 한번 넣어볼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소금이 약간 검은색으로 변했습니다. 아마도 탄 것 같아요. 이로써 짜고나 만들기는 현실에서는 불가능하다. 네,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오늘 달고나 만들기 참 재밌고 맛있는 시간이었습니다.